인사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밝은 미소, 환한 얼굴. 다시 찾는 우리 호텔. 한번 미소, 고객 만족. 두 번 미소, 고객 감동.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laughs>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일로 가야 될 것 같지 않아?
신기하다. 아, 외치자마자 도망갔어.
<laughs> 왜 도망가? 나 이제 즐길 수 있는 나이가 됐어. <laughs> 일로 들어가 보자. 올라가 보자. 아, 이렇게 연결돼 있어. 여기 프론트야. <laughs> 귀엽네. 내려가 볼까, 일로?
미치고. 크림커피랑 아메리카노 중에 골라주세요.
크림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아.
헤헤, 나쁘다. 내 생일이지로.
어? 아, 그렇네.
알까예.
좋겠다. 나는 그냥 10이다.
1을 더하면 아, 우와.
10. 아메리카노만 가능하대. 크림 골랐잖아.
아, 우와.
크림 다 떨어졌나 봐. 이.
아메리카노 맛이 없지롱.
고맙습니다. 어디로 갈까? 자리 없어? 우와. 이게 정말 테이블이었다니.
아, 진짜 웃긴다. 특수나 어떡하고 쓰러질.
나 약간 그건 줄 알았어.
헐, 대박.
왜?
내려놔봐, 딱 맞아.
헉, 진짜?
당신,
우와, 그렇네.
그치?
비닐이네.
음,
오, 맛있는데?
이거 먹어도 신기하게 생겼어.
어? 그치? 반짝이 있어. 내 커피 생각보다 괜찮다.
음, 약간 유자 맛 나는데?
맛있어? 음.
나 위에 약간 연어 초밥 같이 생긴 거 있었거든. <laughs> 약간 묵 같은 것도 있다.
음?
무슨 맛이야?
음? 먹어서 안 될 것 같은 맛?
<laughs> 먹어서 안 될 것 같은 맛이래.
음? 우뭇가사리 맛?
아, 진짜? 어, 근데 크다. <laughs> 웃음이 절로 나오는 맛이야? <laughs> 예, 조심, 조심, 조심.
약간 그런 그거 알아? 예쁘기 위해 맛을 포기한 맛?
아, 오야, 조심, 조심, 조심.
맛을 희생한 거야. 비주얼을 위해서.
그렇군.
그런 맛이야.
결론이다. 어, 이거 구보씨, 구보씨?
너무 예쁘다, 얘. 소설가 구보씨의 일.
<laughs> 그 구보? 그 사람?
그 구보.
진짜 그 사람이야?
응. 우와.
와, 와, 와.
겁나 이뻐. 방에 붙이면 예쁘겠다.
어, 되게 예쁘다.
쭉,
역시.
쭉쭉.
<laughs> 뭘 그 밑에 걸 가져. 난 이거. 같은 거지.
헐, 김한기. 2, 3.
신기하다. 아, 근데 이거 글씨, 글꼴 되게 예쁜데?
그치.
여기 엽서에다가, 어, 좋아.
아, 여기 위에다 찍는 거구나. 예능 찍는 데도 있네.
아, 뭐 맞춰서 찍는 거야?
아닌 것 같지.
응, 나는 이걸로 할까?
예쁘다. 오, 간지나.
어, 이거 너 샀던 키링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치.
이거
부산역.
부산역도 있어?
응. 오, 간지.
오, 나름 멋있다, 이거.
그치. 멋있어.
오, 호텔 익스프레스네. 호텔 특급. <laughs> 하나만. 이거 부산역이야? 아니, 다른.
응, 다 똑같아.
아, 이거 부산역이야?
어, 아니, 부산역.
아, 이거?
아닌가? 잠깐만.
몰라, 그냥 이거 찍어볼래.
인천이랑 부산이랑 뭐가 있는데.
아, 이거 인천이다.
이거, 아, 이거 부산.
나 그럼 인천 할래. <laughs>
어, 서울역 디자인이 진짜 예쁘다.
그치.
이렇게 무서워.
아,
아, 이거, 와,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되게 예쁘지 않아? 아까 봤어. 아까 봤어.
너무 예쁘다.
헉, 성냥이지? 헉, 기차네.
응. 와, 진짜 예쁘다. 예쁘다. 돈 진짜.
야, 이거 좀 <laughs> 돈 되겠다.
어, 그치.
<laughs> 야, 이거 패키지 돈 되겠네.
진짜 예뻐.
야.
아니, 스티커도 있어. 너무 예쁘다. 이거 기념품 샵에 분명히 있다는 거 아니야?
어, 이따 보자.
응.
<laughs>
어, 뒤에서 찍어줘. 어, 공항도 있어. 어, 뭐야, 이거 진짜 옷이야? 아닌데. 신기하네.
가볼까?
응.
풀스파. <laughs> 아, 아닌가? 아, 이게 우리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못 이용하나?
이거 전시품 아니야?
아, 100원 내면은, 아니, 100원 내면 이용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60년대 재현품
아, 아, 우리가 하는 거 말고?
아닌가?
아, 그런가? <laughs> 아, 그래?
그치.
<laughs> 난 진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줄 알아. 여기 되게
네. 어, 우와.
목욕탕 <laughs> 같지 않아?
맞아.
그래, 나도 찍을까?
아, 뭔가 되게 멋있다.
잠시만. 되게 파스텔 톤이네.
응.
첫 번째 미안한 한단 말이거든. 아니요. 아니, 객장을 살리는 게 뭐가 대단한 일이라고. 객지에서 서로 도와야지. 안 그러면요?
와, 레트로의 끝판왕이다.
그니까.
우와.
어떤 어디서? 가만히 있자. 이 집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주인을 만나서 한번 물어보입시다. 예. 보이소, 보이소,
아니,
이거 지금, 어,
캐리어.
보이소, 보이소.
와우, 멋있다, 이거.
아, 아니, 지금 이게 문 아십니까?
와, 이거 문이야.
어디서?
열면 안 되겠지? 호텔 객실인 것 같지?
어, 우와.
객실이다, 객실이다. 헉, 매트리스.
와, 낮잠용 대객실.
어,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네.
너무 신기하다.
와, 아, 빔을 쏘고 있네.
아, 귀걸이.
202호야.
아, 미쳤다.
우와, 따뜻해. 오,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나오네.
헐, 여기서 자면은 불면증 환자도 불면증 없어졌대.
그치.
대박이다. 원래는 누울 수 있었던 건가?
어, 어.
아깝다.
<laughs> 좀 더 일찍 올 걸 그랬나?
아, 냄새 너무 좋아.
그치. 부해?
어.
아, 뷔페?
어. <laughs>
아, 이땐 부해였어.
헐, 심형래.
근데 야, 이때도 야, 어른이 18,000원이.
와, 겁나 비싸다.
야, 이때 이거면 진짜 진짜 비싸.
진짜 내 부자들만 가면 되는데?
어, 진짜 비싸다. 지금도 저 정도면.
헐, 11,000원 비싸다.
아, 한자랑 섞여 있어.
아, 이거 진짜 이거 그거 옛날 파워포인트 2001년 거로 만든 것 같아.
이건 좀 최신이야. <laughs> 매운탕 페스티벌.
아, 너무 내 취향.
혐오식품의 대탑. 두둔.
너무 웃겨.
바다와 민물에서 펄펄 뛰는 화로 매운탕. 드디어 호텔에 등장하다. 두둔.
아, 너무 웃겨.
날 볼 수 있어. <laughs> 노랗게 나오네. 어쨌든. 음, 아, 여기 의자 불편하대.
<laughs> 빨리 걷고 빨리 가라.
그렇네. 자리가 불편하다는 게.
을지로는 다 의자가 <laughs> 불편한가?
오, 맛있겠다.
녹차?
아, 너 녹차 싫어하지? <laughs> 아, 아, 절교당할 뻔했네.
<laughs> 어, 저 초록초록한 건 뭐야? 아니야, 시도해볼까?
아니, 아니, 아니.
시도해볼 순 있지. 아, 왠지 이거 같았어.
아시엔트 맞네. 4번.
아, 왜 영어로 써져 있어?
저기.
아이, 난 또 못 볼 뻔했잖아.
이 그림이지.
<laughs> 근데 너 말대로 딱 4층이랬나? 어디야?
역시 히스플레이스답다.
<laughs> 그렇네.
간판도 없고 정말 배짱이다.
그니까. 이런데도 우리 같은 사람들이 찾아가네. 아휴, 아, 힘들어.
갬성, 갬성, 갬성.
어, 선, 아이고.
거울이
대기, 그것도 있나봐.
있다는 것은 사진을 찍는 곳이라는 것.
저 접시 이거, 그거 아니야?
어, 이거 졸라 유명한.
어, 그거 완전 유명한, 그치?
어.
어디다 먹을까? 야, 접시 너가 골라. 다 예쁘다.
내가 후보지 세 개를 고를 테니까 너가 그중에서 하나 골라.
좋아.
얘랑,
아,
얘랑,
음. <laughs> 다 파란색이야.
노란 거? 얘? 아니,
아니야, 좀,
얘랑, 아니, 딸기니까 이거?
아, 그것 예쁘다.
골라 이제.
나 이거. 역시 화이트 톤이야.
감동. 인테리어도 화이트지.
음, 접시도 골랐지. 야, 예쁘다, 예쁘다.
너무 귀엽다.
빨대 하트 보이나? <laughs> 귀여워. 너 가까이 올래? 아니면, 아, 아니야. 이거를 이렇게 옮기고 내가 가까이 가면 되겠어.
음,
됐어. 이거 섞어야 되나? 크림 먼저 넣어.
음, 크림 맛있다.
그래? 맛있는데? 먹으면 되게 맛있네. 아니, 근데 되게 달다. 맛있다. 맛있어?
먹어볼래? 달고나.
아, 이게 은근 초코, 아니, 딸기 들어있네. 갑자기 골뱅이 먹으러 가는 중. <laughs>
원래는
아, 근데 뭔가 은근히 춥네, 오늘.
겉에 있는 사람은 길 가다 얼어 죽을 거다.
<laughs>
동이다.
아, 근데 진짜. 어. 여긴가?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둔두둔 두둔.
딩도동도동.
실례하겠습니다. 계란이랑 오뎅 리필도 되니까 말씀하세요.
아, 네. 아, 우와, 네.
고맙습니다. 오, 리필도 된대.
아, 좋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헐, 너무 좋아.
일단 이거 줄게.
아, 감사합니다.
이거 잘 해봐. 그거 많은 거 감는 거 필요하면 말해. 필요하나? 멋있어, 멋있어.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먹어볼까? 골뱅이가 진짜 크네.
음,
역시 밖에서 먹는 건 이유가 있나?
다 맛있어.
응. 맛있네.
음, 술안주.
그치?
맛있다. 맛있다.
야, 우리 국내산인지 수입산인지 얘기 안 했지?
원래 국내산
아, 국내산이야? 아까 <laughs> 얘기하신 거 들으셨나 보다.
선택인가 봐.
음.